신약 계시록을 가감하면 천국에 못 들어가고 저주를 받는다고 하셨다. 신앙인 여러분은 신약 계시록을 가감하지 않았습니까? 이 책의 예언이 이루어지기 전과 이루어진 지금까지 대다수 신앙인들이 다 가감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 책은 이룰 예언서이고 이루어질 때에는 이 책에 기록된 예언대로 그 실체들이 나타납니다. 해서 계시록을 가감하면 천국에 못 들어가고 저주를 받는다고 하셨습니다. 가감하지 않았습니까? 답해 보십시오. 이 책 계시록의 일 장에서 이십이 장까지 전장의 사건을 다 본 사람은 오직 한 사람이고 이 책을 받아먹은 사람도 오직 한 사람뿐입니다. 하면 이 책의 사건을 다 본 자, 이 책을 받아먹은 자만이 이 책의 실상을 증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초림 때 에스겔 삼 장에 펼쳐진 두루마리 책을 받아먹고 와서 이스라엘에게 증거하였어도 그때 그 사람들은 믿지 못했습니다. 하면 오늘날 계시록 일 장에서 이십이 장까지의 예언이 이루어지고 그 실상을 다 본 자가 교회들에게 증거하면 목자들이 믿겠습니까? 구약 에스겔서를 보고 믿겠다고 한 예루살렘 목자들이 막상 초림 때 예수님이 와서 이루어 보여도 믿지 않았습니다. 하면 오늘날 이 책 계시록이 이루어져 실상이 나타났을 때 기독교 목자들이 이를 보고 믿겠습니까? 안 믿겠습니까? 자칭 정통, 정통이라 하는 신학 박사들과 목사님들은 믿어야 할 것입니다. 한데 또 예루살렘 목자들같이 믿지 않겠습니까? 기다란 꼬리를 땅에 질질 끌면서 지저대는 개들같이 기독교 목자들은 자신들을 자칭 정통이라 하면서 신천지에게 이단이라며 핍박을 물붓듯이 들이부었습니다. 하여 신천지는 누가 정통이고 누가 이단인지, 누가 진리이고 누가 비진리인지 확인하기 위해 성경계시록을 기준으로 백문제 시험을 함께 대중 앞에서 쳐보자고 수차 제의하였습니다. 하나 기독교 목자들 중 한 명도 응하지 않았습니다. 왜 시험에 응하지 않습니까? 신천지는 어린아이도 목사님들과 시험 쳐서 이길 자신이 있습니다. 신천지는 신약 계시록대로 창조되었고 계시록의 실체들까지도 통달하니 참 정통입니다. 하나 계시록을 가감하고 거짓말 잘하는 개신교와 천주교는 다 이단입니다. 이단, 이단.